안녕하세요. 송산을보다 오늘 물건은 중송리에 위치한 백 평 건물 두 동이 있는 본부지 칠백칠십일 평 공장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사강에서 독지리를 거쳐 송산 그린시티로 바로 이어지는 이 차선 도로에서 곧장 붙어있는 십오 년도에 준공된 공장인데요. 이 차선 도로에서 들어오는 길을 따라 삼십육 평의 기숙사 건물이 있으며 백 평 건물 두 동이 서로 붙어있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 쪽 백 평 건물에는 약 오십 평 정도의 천막동도 연결되어 있으며 안쪽 내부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도로 쪽 백 평 건물 내부는 보시는 바와 같으며 보시는 것처럼 오 톤 호이스트도 한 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도로 쪽 백 평 건물을 바로 등지고 안쪽 백 평 건물 한 동도 더 있는데요. 안쪽 백 평 건물 앞에는 약 이십사 평 정도의 사무동도 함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기숙사와 도로 쪽 백 평과 오십 평 천막동 건물, 사무동과 안쪽 백 평 건물로 분할하여 매수할 수 있고 도로 쪽 백 평과 오십 평 천막동 건물은 임대도 가능합니다. 오늘 매물의 층고는 십 미터이고 전력은 삼십 킬로와트입니다. 이 같은 오늘 매물의 가격은 매매 시에는 평당 삼백만 원, 도로 쪽 백 평 건물 연결된 오십 평 천막동을 임대할 시에는 삼천에 삼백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은 마도 아이씨에서 사강과 송산 그린시티까지 이어지는 도로와 거의 바로 맞물려 있는 공장으로 주변에 이미 공장이 많은 지역에 있는 매물이라 교통과 주변 여건이 훌륭한 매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통으로 매매 또는 분할 매매 혹은 임대도 가능하니 찾으시던 조건과 유사하다면 연락주세요. 오늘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더 많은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